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사육을 하면 자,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말로서 이렇게 설명하면은 다들 그럽니다. 아, 말로서는 이해가 안 돼요. 실제 경험해 보지 않으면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모든 게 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글로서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계획 수립을 위한 사육 작업 분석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제 요 부분은 설명이 다 됐고, 요 부분도 설명이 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사육의 기본적인 작업으로 채란, 소위 알 받는 겁니다. 이 용어를 잘 정립을 해야 돼. 채란, 알을 받는 것, 그 다음 알을 넣는 것, 접종. 이 접종이라면 종자 또는 균을 이렇게 묻힌다 이렇게 얘기인데, 알을 넣는 것, 그 다음 먹이의 교환, 그 다음 유충 번데기 횟수, 그리고 성충의 교배, 이런 것들이 있죠. 이 작업들은 곤충의 생육에 따라 제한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날에 확실히 실시해야 하는데, 여기 이제 필수적인 작업이죠. 그런데 이제 내가 좀 바쁘다, 다른 일이 있다 해서 미루는 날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제 우리가 젖소를 사육하는 분들이 그랬어요. 365일 쉬는 날이 없어요. 이것은 만약에 이제 우유를 짜지 않으면 그 우유가 어떻게 되느냐, 안에서 소위 고름이 생기죠. 곪고 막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곤충을 하다가 이제 알을 털어준다, 소위 채란을 해야 되는데 못하고 기한을 넘긴다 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한다. 그리고 사료를 줘야 되는데 사료가 없어서 또는 바빠서 못 줬다 하면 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는 게 이 사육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재배하고 사육은 상당히 다릅니다. 재배는 식물 중에서 작물, 그러니까 내가 필요에 의해서 기르는 거죠. 이건 솔직히 하루 이틀 정도 늦어도 큰 문제는 없어요. 작물은 왜 토양이 키워주기 때문에. 근데 이 사육이라는 것은 아주 밀폐된 공간, 좁은 공간 속에서 얘들이 대량의 그 호흡도 하고 그리고 먹이도 섭취도 하기 때문에 또 알도 놓습니다. 산란을 하기 때문에 이 작업이 규정대로 지켜지지 않으면 심각한 문제에 봉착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제 놓치고 할 경우에는 문제가 된다. 그래서 반드시 매뉴얼 화해야 된다. 그리고 좀 대규모로 할 때는 혼자서 관리한다는 생각은 버리셔야 됩니다. 좀 표현이 그런데 전 가족의 프로화. 그러니까 내가 혼자 알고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뭐 감기가 될 수도 있고 급한 일로 또 뭐 어디 출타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대체해 줄 수 있는 가족이 있어야 됩니다. 가족이 아니면 내가 이제 거기 어떤 집단화, 규모화 되면은 주위에 이제 돌아가면서 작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더 좋고, 아니면은 완전히 이제 자동화 시스템으로 지난 시간에 얘기한 대로 쭉 circulation 돌죠. 쭉 돌면서 딱 88일 만에 알에서 시작해서 출하할 때까지 다 이렇게 와서 출하만 하면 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춰 놓으면 그게 최고로 좋죠. 그 일을 줄이는 거죠. 내가 다른 일을 하면서 부추도 키우고 벼 재배도 하고 상추도 키우고 하면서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그렇지 않고 매일 내가 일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은 상당히 힘듭니다. 잘못하면 그게 고통으로 남을 수 있고 뭐 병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근육이 막 뭉치고 뭐 심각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일의 분업화, 시스템화 하는 것이 가장 핵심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사육할 때 보조 작업으로 재료 준비하는 거, 그 다음에 사료 조제 만드는 거죠. 그 다음 용기 세척하고 소독하는 거, 그 다음 사육실을 깨끗하게 청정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공조시설, 공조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산소, 수분, 온도를 한 번에 탁 조절하는 시스템, 농촌진흥청에서 이제 이게 개발이 돼서 상당히 활용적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조금 비싸요, 공조 시스템은. 근데 이제 이게 해주면 좋은데 비싸니까 하라는 말씀은 안 드려요. 근데 해놓으면 좋고, 그게 이제 어려울 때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디에 설치 세팅을 할 거냐, 농장을 만들 거냐 하는 얘기예요. 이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주위에 공장지대인데 내가 뭐 사육 허가도 안 하겠지만 지금 허가보다는 신고이긴 해도 그 주변에 좀 공기가 안 좋다면 안 하셔야 됩니다. 그게 가장 핵심이에요. 그 다음에 수분, 물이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지하수든 아니면 수도 물이든. 요게 이제 가장 핵심이죠. 공기와 물이죠.
그러면 되는데 문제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곤충을 사육하다 보면 종충을 사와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종자. 그러면 종자를 구입할 때 이제 제대로 종충 관리가 안 된 데서 구입을 하는 순간 잘못하면 전체가 감염이 될 수가 있어요. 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견학하시는 분들이 오시는 거예요. 친한 사이니까 안 받아줄 수도 없어. 그럼 그분이 다른 농장에 들렸어. 그럼 병원균을 그냥 안고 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게 구경한다고 이래 소위 뚜껑을 열고 닫고 또는 그 안에서 팬이 돌아가기 때문에 잘못하면 전체의 균을 퍼뜨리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외부 손님은 안 받는 게 원칙입니다. 그리고 시설 규모를 이제 어느 정도 갖췄으면 개별통을 만드는 게 가장 이제 좋은데, 그게 이제 일도 많고 비용이 좀 들다 보니까 그냥 원웨이로 그냥 하나 통일해서 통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리스크가 그만큼 있다. 아주 깔끔하게 깨끗하게 소독 다 되고 하실 자신이 있으면 그렇게 하시라 하는 말씀이고, 그렇게 하실 자신이 없으면 통으로 <laughs> 하시는 게 좋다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유충은 빛을 보지 않습니다. 빛을 좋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료더미 속으로 밑으로 내려가죠. 근데 성충 얘는 빛을 좋아하죠. 그러니까 빛을 받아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막 날아다니려고도 하고 운동도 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곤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얘들은 바깥에서 막 자유롭게 놀고 날아다녀야 되는데 갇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스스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그러면 산란수가 늘어날 수가 없어. 그죠? 그래서 이 산란수는 굼벵이 같은, 특히 이제 한방맹이로 제조하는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 농촌진흥청에서는 이름을 이제 꽃뱅이, 꽃무지, 굼벵이 해서 꽃뱅이라고 이름을 예쁘게 짓는데, 일단 허준 선생님이 지은 동의보감에 나오는 이 굼벵이, 이 제조는 등으로 깁니다. 근데 얘는 이제 유충은 우리가 이해를 했다. 성충은 그러면 이 날아다녀야 되는데 평, 평 하고 날아다니죠. 근데 얘는 평평이 아니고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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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이렇게 뱅, 뱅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못 날아다니고 이렇게 갇혀진 이 리빙 박스 안에 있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 길어야 석 달 살고 <laughs> 두 달 조금 지나면 알을 더 안 놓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도덕적이랄까, 좀 하여튼 비윤리적이랄까, 하여튼 그렇죠. 우리 경제 활동을 하는 것 자체가 좀 그렇습니다. 닭도 그렇죠. 다 요 케이지 속에 키우죠. 소도 다, 돼지도 전부 가둬놓고 키운대. 그래서 최근에는 이 동물복지란 말이 상당히 이제 널리 퍼지게 됐고 또 이를 실천하려고 하는 게 많은데, 이 곤충에서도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 좀 있으면 제가 이제 주장하고 싶은 게 곤충 복지도 생각해 줘야 되겠다 하는 거죠. 그러면 그걸 시스템화 어떻게 할 거냐, 상당히 저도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예컨대 이런 거죠. 한 이제 사육실에 있으면 위에 이제 빛을 쪼인다는 거죠. 얘가 좋아하는 빛이 이 빛이. 여기 이제 자외선 UV 300에서 400 나노미터 또는 녹색광 490에서 그리고 500에서 570 정도 나노미터 요 사이드. 그러면 가시광선이죠. 요거는 자외선이지만 UV지만, 그러면 이 보라색 빛이죠. 요는. 그러면 이 빛 두 가지를 LED처럼 이렇게 비춰줄 거냐, 아니면 내추럴 상태의 가시광선을 같이 이제 위에서 천정이죠. 위에 지붕에 이제 sunlight를 그 투명한 걸 해서 빛이 들어오게끔 해서 얘들이 그 안에서는 막 이렇게 마음대로 날아다니게 할 거냐, 그럼 시스템을 어떻게 구축할 거냐. 그래서 내가 실험을 했어요. 해보니까 얘들이 리빙 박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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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놓여 있잖아요. 그럼 얘가 여기로 회귀를 해야 되는데 못 돌아와요. 그러니까 얘들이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막 날아다니다가 벽에 그냥 박치기 뱅 해서 막 떨어져 죽고 하여튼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동물복지를 실현하는 것은 엄청나게 큰 규모가 아니면 이게 쉽지가 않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겁니다. 리빙 박스로 다단계로 이렇게 해서 성충을 사육하는 것은 곤충복지가 현실적으로 불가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이거죠. 이제 넓게 이렇게 우리가 화단을 조성하듯이 넓게 넓게 이렇게 바닥에만 쫙 깔고 또 중간에 한 1m 띄우고 높게 해서 또 깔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육, 그러니까 산란할 수 있는 저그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줘야 되겠다. 그러면 경제성이 아주 떨어집니다.
그러나 하나가 만약에 감염되면 전체가 또 감염이 다 되고 그런 그 리스크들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동물, 그러니까 곤충 복지와 우리 경제성 사이에서 상당히 우리가 좀 애로를 겪고 있다 하는 거죠. 그런데 대기업에서 요구하는 바가 있습니다. 대기업은 이러죠. 곤충을 이제 굼벵이를 납품을 받겠다 하면은 월 예를 들어서 10톤 정기적으로 쫙 해라 하는데, 그러면 10톤을 납품하려고 하면은 적어도 200평, 조금 전에 복지를 생각한 규모를 하는데 200평 규모를 만들어야 돼요. 200평 하면 투입비가 기본적으로 5억이 들어갑니다. 5억. 사료하고 이렇게 다 하는데, 그러면 이래저래 하면 한 10억이 투입이 되는 거죠. 그걸 누가 하겠느냐. 그래서 우리 농가에서는 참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다. 그러면은 그렇게 안 하고 소규모로 동물복지, 곤충복지 생각 안 하고 그냥 경제성만 따지고 하겠다 할 때는, 예, 그러니까 리빙 박스에 다단식으로 그러니까 뭐 10단, 20단까지 하면 아주 이제 초고밀도 사육이 가능하죠. 그래서 그 사이에서 참 갈등하고 있는 게 접니다. <laughs> 그래서 좋은 시스템을 짧은 시간은 안 될 수 있을지라도 한번 만들도록 그렇게 지금 연구를 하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온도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이런 경우입니다. 곤충을 사육하는데 옛날에 이제 공조 시스템이 안 되고 제대로 이제 여름에 온도를 낮추는 쿨링 시스템이 안 된 데서 있다가 막 그 유충 완전히 한 번에 간 일이 있고, 뭐 성충은 좀에는 견뎌냅니다. 어떻게든 뭐 견뎌내는데 유충 어릴수록 그게 고온에 약하다 하는 점을 꼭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습도는 종합적으로 설명드렸지만 가장 핵심은 마찬가지입니다. 습도가 너무 낮아진다. 낮아진다는 여기서 개념이 조금 애매한데 30% 이하가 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기주식물의 수분이 빨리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사육곤충의 섭식량, 먹이 섭취량이 떨어진다. 그래서 발육에 완전히 안 좋아집니다. 그죠? 근데 반면에 습도가 너무 높다. 60에서 65%가 기본인데 만약에 90%, 뭐 95% 이렇게 된다 할 시에는 이 기주식물이 자라기는 좋지만 곰팡이라든지 병원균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병에 많이 걸리죠. 가장 많이 걸리는 게 이제 얘들이 연약해지고 병균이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제 녹강균이라는 녹강, 그러니까 처음에는 하얀색이었는데 얘가 그 다음에 이제 녹색으로 변한 거예요. 그래서 녹강균, 이거 한번 감염되면은 방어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만큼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빛과 온도와 습도 조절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것도 그냥 위에서 빛 같은 경우 조사를 할 거냐, 아니면 측면에서도 조사를 할 거냐 하는 그런 점들. 그러면 몇 룩스 정도를 비춰주는 게 가장 경제적인 거냐. 그래서 곤충 복지까지 생각을 하면 더 또 힘들어집니다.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철저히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켓, 소위 시장성이 어느 정도냐. 그래서 내가 다이렉트로 이 굼벵이를 그냥 판매만 할 거냐, 아니면 얘들을 체험, 농장을 만들어서 체험하게 해서 요거 다른 쪽으로도 같이 활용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이런 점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 봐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